우리가 자신의 재능을 살리고 능력을 갈고 닦는 노력은 참 귀하죠. 근데 그 목적이 내 행복에 있으면 결코 평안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고 거룩이다. 그러면 행복은 상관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목적으로 놔야 평안이 오고 행복이 온다는 거예요. 그러나 자꾸 반복적으로 교회를 와도 인생의 목적은 애들 학교 가는 거, 회사 잘 가는 거, 승진하는 거. 근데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면 평안이 없어요. 늘 특별한 것만 꿈꾸니까. 그러니까 나에게 부르심, 사명, 그 뜻을 생각하려면 나에게 주신 이 자리가 다 사명의 자리인 거예요. 내 환경을 감사하는 만큼 평안해집니다. 그것이 가장 평범한 한 사람으로 살면 꼭 하나님은 필요한 상황을 만들어 주세요. 그러면 그 상황에 또 순종해서 여전한 방식으로 또 평범하게 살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도 눈을 뜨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상황마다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것 자체가 진정한 평안입니다.